저기 전, 전 집사님, 아니 저 정권사님한테 전화해갖고 아니 나 드림교회를 좀 십팔 일날 입회 그걸 할 건데 어떻게 생각이 어떠냐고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청장년 좀 저희 어. 아이 그- 아이 그래서 아니 어차피 뭐 역할을 안 하고 있는데 가서 뭐 어? 걸치기만 하고 어? 어? 아니 저기 뭐요 어, 청장년들 뭐 저 뭐 모임도 안 하시지 그래요. 좀 오 그래 그래 음 속상하지 그런 거 보면. 그래서 아우 우리 저 김광림 목사님 같은 그건데 뭐 김광림 목사님 교회로 가야지. 좋지. 아, 아 그렇구나. 아이고 그렇구나. 내, 내년에는 또 하고 올, 올해는 누구지 그럼? 오, 오, 올해도 그 정권사님인가? 아 그렇구나. 근데 왜 단독 한 메시지라도 하나도 안 보내고 그랬을까? 아니 일 년 동안 뭐 좀 뭐 절 이번 주 추수감사절 아닌가? 아 아이고 그건 아니 아 그 좋은 차잖아. 그 카니발. 아유 비, 비, 비싼 차. 저 우리 저 왜 저 <laughs> 아이고 좋은 차던데 저 뭐 그 저 하이 하이 그거 아니야? 하이 리무진인가? 응, 응. 아이고 우리 저 교수님 또 따라다녀야지. 어? 우리 교수님 따라다녀야지 교수님. 아 교수님은 뭐 계속 갈마교회 다니시잖아, 그지? 어. 갈마교회 가야겠네 그럼. 아 나 이거 올릴라 했더니 이거 아 나 이거 지금 넘어갈 뻔했는데 아 나 드림교회 등록할 교회 이럴까봐 내가 노심초사. 어? 아, 아 장집사 좀 요즘 이상하다고 교회도 잘 안 나오고 맨날 주말에 쎄빠지. 어? 드림교회를 좀 보내줘. 어. 드림 드림교회로 좀 보내자고. 어? 좀 얘기를 해. 아, 김광림 목사님 안 받으면 뭐 어디로 가야 하나 또. 아이. 응. 어, 하나 거기다 써놔요 그냥 첫날. 저기다 써놔야겠네. 드림교회 장도영 집사 해갖고 화, 저 화분 하나 보내야겠네. 아유. 음. 춘세 중리동 거기 양무리교회 주차하면 되거든요. 점심을 안 하니까 그게 문제네. 아 주일날 또 주일날 거기도 교회 다니니 바로 옆인데 아 평일날은 또 그래요? 평일 토요일날? 아이 근데 다들 일, 일정이 있어서 고기도 못 먹고. 음. 그러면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어 아니요 안에 룸이 열여섯 명이 앉을 수가 있어. 열여섯 명이니까 그 열여섯 명 그러니까 음, 음. 맨날 오리집 가더만. 오리집은 어 음. 저녁에 어? 아, 네 시쯤? 어, 그래, 다섯 시. 그래요. 그때 저녁 먹는 걸로 하죠. 뭐, 이번 주 하지 뭐. 저녁 한번, 오- 어, 춘세 흑돼지 그, 아이, 아이, 좀 올려주시오. 나, 내가 왜냐면 활동도 안 하는 사람인데. 아, 이제 저거 하고 나가야지, 이제. 아이, 나 이제 눈치 보여서 못 하겠어. 우리 뭐, 맨날 갈, 어, 우리 김 교수님 맨날 갈국이나 했었고, 아이, 나, 이- 어, 아, 아이, 그러게. <laughs> 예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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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아. 어, 어. 아니, 알았어요. 저, 어, 중리동 춘세흑돼지 주차는 바로 옆에 양무리 교회 큰 교회거든요. 그게 주차장 거기다 하면 되는데, 아무튼 마- 올려놓으세요. 예, 하고 제가 한번 식사, 어, 토- 토요일 날 네 시 정도 이렇게, 음, 예, 그래 한번 해- 예, 해보고 그, 그 뭐 주차는 편하니까 양무리 교회, 예, 야- 양무리 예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팀에 빙심없어.
알았어요. 예, 예, 오늘은 제가 또 여기 신규 오픈점들 돌아다니냐. 예, 알았어요. 예. 아, 가야지. 아, 씨. 그렇죠.
호술 식당 백십 킬로미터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팀에 빙심없어.
약 일 킬로미터 앞 오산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성림 일 킬로미터 앞 조락구나야. 눈이 깜깜하 정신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다 가게 왔음.
아유, 뭐, 아유.
약 오백 미터 앞 적재불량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오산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앞 조락구나야. 눈이 깜깜하 정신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다 가게 왔음. 호술 식당 조락구나야. 눈이 깜깜하 정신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다 가게 왔음.
오산 졸음쉼터.